십오 절부터 한번 읽으면 되겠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꼬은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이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조이요 둘째 줄은 청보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홍화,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홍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땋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금 두 고리를 달고 땋은 두 금 사슬로 흉패 두 끝 두 고리를 꿰어 매고 두 땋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에 어깨받이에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 양쪽 곧 에봇에 닿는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흉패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판결 흉패.
판결 흉패.
그림을 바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판결 흉패는 이렇게 생겼어요. 글로 보면 어렵지만 모든 성경에 나온 성막의 재료들이 글로 보면 어려운데 그림 보면 뭐 이렇게 쉬워. 자, 열두 보석이고 판결 흉패가 생긴 거, 제사장이 찬 거 보자. 자, 이게 보면, 자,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흰 옷을 입고, 한번 따라서 흰 옷을 입고 그 안에 속옷을 입었어요. 안 보이지만 한번 따라서 청색의 옷을 입고, 다시요.
청색의 옷을 입고,
어, 자, 제사장의 옷을 입고, 다시 판결 흉패를 붙이고, 이게 하나, 둘, 셋, 네 겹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제사장의 옷을 판결 흉패를 붙이고,
그 이 판결 흉패는 그 어린 아이들 보면은 이렇게 먹을 때 흘리지 말라고 이렇게 턱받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겼는데 끈을 네 개 달아서 딱 여기다 매라는 거예요. 묶어가지고 빠지지 않게 하라. 그리고 열두 보석을 넣고 이 열두 보석 안에다가 각 지파의 이름을 새겨라. 그리고 아론은 항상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는 이 판결 흉패를 폐엄하고 요 자세로 들어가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판결 흉패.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성막을 짓자. 한번 따라서 성막을 짓자. 성막을 짓자. 여러분 뭐 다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복습하는 의미에서 첫 번째 뭘 만들자?
한번 따라합시다. 법궤. 두 번째 뭘 만들자?
떡상,
그렇죠. 한번 떨어져. 떡상. 세 번째 뭘 만들자?
촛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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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다 촛대가 지금 선줄 믿습니다. 네 번째 뭘 만들자? 한번 따라합시다. 휘장.
휘장, 널판,
그 다음에 또 뭘 만들자? 한번 따라합시다. 널판. 여섯 번째 뭘 만들자?
제단,
그렇죠. 제단. 그 다음 일곱 번째?
포즈, 포장,
<laughs> 한번 따라합시다. 포장.
포장,
포장 좀 잊어먹었어요. 여덟 번째? <laughs> 네?
기름, 기름,
음, 그렇죠. 여기 뭐냐면 감람유라고 그랬죠. 한번 따라합시다. 기름.
기름,
기름 항상 끄지지 않게 하고. 아홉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의복.
의복,
의복 중에 지금 뭘, 뭘 만드냐면 오늘 분은 판결융패예요. 판결. 자, 한번 따라합시다. 판결융패.
판결융패,
여러분의 이 판결융패를 잘 이해하기 바랍니다.
아멘.
앞에 거 설명 안 할게요. 왜냐하면 다 했던 거라서 또 설명하면 한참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이것만 잘 들어요. 자, 이 판결융패 아까 보석을 한번 보여주면 아까 봤던 보석이 보면 이렇게 생긴 거야. 보석 하나가 주먹만 해요. 주먹만 해요. 어, 현대 가치로 따지면 이런 보석을 만약에 해가지고 여기다 이름을 새기면 이거를요 돈을 주고 살 수가 없어요. 너무나 큰 보석들을 열두 개를 박아야 돼요. 엄청난 큰 보석에다가 전부 이름을 썼어요. 르벤, 시몬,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해가지고 쫙 열두 명의 이름 다 쓴 거야. 그래서 열두 명의 이름이 가슴팍에 딱 붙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가운데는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된 줄 믿습니다. 계시록에 보니까 너의 이름을 내가 흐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한대요. 너의 이름을 쓰리니 그 흰돌이에도 쓰고 생명책에도 쓰고 쓴 이름을 흐리지 않겠다, 지우지 않겠다는 뜻인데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 판결융패 목사님 설명하려면 시간 없어. 아주 쉽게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판결융패 아주 쉬워요. 한번 따라합시다. 판결융패 빛나는 보석이 되자.
판결융패 빛나는 보석이 되자.
이 판결융패를요 아론이 차고 있으면 하나님 앞에 들어가잖아, 여호와 앞에 들어가잖아. 들어가면 이 보석들이 빛이 나요. 뭐가 나요? 빛이 반짝반짝 난다고. 그런데 어떤 보석이 빛이 안 나? 어? 가짜 손에 가시인데 가 한번 따라합시다. 가.
가.
가짜 손에 보석이 빛이 안 나는 거야. 그러면 가짜 손에 지파장을 부르는 거야. 너! 이리 나와라. 너! 아, 이거 봐! 이거 빛 안 나지? 어? 왜 이러죠? 너희 자손 중에 누가 죄를 범했어? 빨리 찾아내! 그러면 가짜 손이 가가지고 막 찾아내면 결국은 나오나요? 누가 나오냐? 죄 범죄한 놈이 나와요. 그래 그놈이요 회개하고 혹은요 처리를 하고 나면 다시 보석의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아론은 열두 지파를 다 일일이 돌아볼 필요가 없이 이 가슴에 판결융패 한번 따라서 판결융패. 판결융패만 보면 아는 거야. 그냥 이 안에 빛이 나면, 한번 따라서 빛이 나면 다시 잘 사는 것이고 어두우면 죄 지은 것이다. 여러분의 이름이 예수님의 가슴에 반짝반짝 빛이 나기를 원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한번 더 주여 빛나기 원합니다. 진짜 빛나기 원해요? 여기에 빛나면 끝나는 겁니다. 빛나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이 판결융패에 빛이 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 땅에 알 수 있어요. 성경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이 판결융패는 지금 어디로 들어갔느냐? 다 이 판결융패가 아론의 가슴에 있었던 것처럼 지금은 각 사람 마음에 들어갔는데 어디에 들어갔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가정에. 어디에요?
가정.
그렇죠. 가정에. 자, 물어볼게. 가정에 엄마도 살고 아빠도 살고 아들도 살고 딸도 살고 합니다. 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이 판결융패가 가정에 가면 누구한테 갈까? <laughs> 한번 따라합시다. 아빠에게. 요즘 판결융패가 엄마한테 간 것 같은데 아니야. 엄마들이 잘못 가져간 거예요. 엄마한테 없고 <laughs> 자꾸 엄마가 판결융패 노릇을 하려고 하는데 아니야. 성경은 가정의 질서는 아빠야. 한번 따라합시다. 아빠에게. 아빠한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회사에 갔다. 회사에 가면은 회사에 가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한번 따라서 사장님, 다시요, 뭐 직원, 알바, 또 뭐가 있을까? 고객. 그러면 회사에는 판결융패가 어디 갈까? 그렇지, 그렇지. 어렵지 않아. 되게 쉬워요. 되게 쉽다고. 이거 따라 적용해보자고. 한번 따라합시다. 교회. 교회에 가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목사님, 다시요, 장로님, 집사님, 성도님, 학생. 판결융패가 어디로 갈까? 그렇죠. 너무 당연한 거야. 봐봐요. 그 조직에 만약에 그 조직에서 성공하고 싶으면 그렇다고 회사 사장님이 아, 우리 아빠 예수 안 믿는데 그럼 이 사람이 제사장인가요? 자, 이거는 교회로 쳤을 때 요 얘기를 하는 거고, 이 말은 결국은 그 조직의 수장의 마음에 반짝반짝 빛이 나면 그 조직에서 성공할 수 있다 이것입니다. 되게 이해가 안 돼요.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가슴에서 제일 반짝반짝 빛나는 이름이 누굴까 지금? 잘 모르겠죠? 네. 제가 생각할 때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제일 빛나는 것 같아요. 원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요, 밀려나가지고 저 사법연수원에 문지기로 갔었잖아요. 밀려가 네 번이나 좌천됐어요.
그리고 막 후배한테 두드려 맞고 막 고발당하고 그래가지고 네 번이나 밀려가지고 연수원에 갔다가 문지기로 갔다가 어디 부산으로 갔다가 완전히 한직으로 밀어내버렸잖아. 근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제일 먼저 법무부 장관을 뽑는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불러 올려가지고 딱 서는데 지금요 제일 한국에서 정치를 멋있게 그 다음에 이 행정을 멋있게 하는 사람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입니다. 참 진짜 멋있어요. 이재명 씨가 지금 또 오늘 소환조사를 또 나왔거든요. 이틀 전에는 아, 그 어? 축구장 축구 후원금 받아먹은 것 때문에 갔고, 두 번째는 이번에 대장동 개발 때문에 또 소환, 경찰에 소환을 받아요. 검찰이 소환을 하면요, 좀 이해하기 쉽게 검찰이 부르잖아? 그러면 죄나 증거가 확실하지 않으면 못 불러요. 더, 더군다나 저렇게 거대 야당, 지금으로 얘기하면 저 민주당의 대표인데 최고 대장인데 그 사람을 검찰로 오라 이렇게 말을 할 때는 확실한 증거와 증인이 있을 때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은 끝난 거예요 이제. 근데 이재명을 막 부르는데 진짜 멋있는 거예요. 이재명이 이거는 정치 탄압이다, 정치 탄압이다. 한동훈 장관이 뭐라 그러냐면 이거 저 사람은 정치 탄압, 탄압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얘기했어 오늘. 아니 그러면 이 수사를 언제 시작했냐? 이 수사를 윤석열 정부가 시작한 게 아니야. 대장동 비리는 문재인 정부 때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뭐라 그러냐면, 야 이게 정치 탄압이면 문재인이 널 탄압하고 있는 거다. 맞아요, 틀려요? 문재인이 널 탄압하고 있는 거야. 정치 탄압을 우리가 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범죄 수사야. 해가지고요 이재명의 입을 콱 막아버렸어요. 얼마나 멋있냐고. 그래서 지금 그 사람 대통령의 마음에 제일 빛나는 사람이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맞다는 거 아닌데 한동훈 법무부 장관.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 마음에는 안 그래요. 예수님 마음에는 예수님 마음에는 이제 이거는 회사를 얘기하고 국가를 얘기하고 가정을 얘기했지만 교회나 영적인 일에 있어서는요, 하나님이 세운 사람의 마음에 반짝반짝 빛이 나면, 여러분 판결 흉패에 빛이 나면 나라에도 요직을 차지하는데 하늘에 좋은 자리가 있지 않겠냐 이거야. 아니 뭐 하늘에 좋은 자리 별, 별 관심 없는데요? 야 그러면 여기 나라에서도 여기서도 뭐 니네 다 꼴찌하고 다 망하고 돈도 못 벌고 그냥 막 그냥 그지같이 살아라. 아니죠. 여러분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 성전도 짓고, 아니 하나님의 세워져 쓰임받고 영광도 하나님께 돌리고 그렇게 원하시면 아멘. 그러려면 판결 흉패에 빛이 나야 돼, 안 나야 돼? 한번 다시 빛나야 된다. 여러분 판결 흉패에 빛이 반짝반짝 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판결 흉패에 빛이 나야 돼. 판결 흉패. 참. 응? 시간이 없어. 오늘 기도하는 날이니까 복잡하게 못합니다. 아주 핵심. 나는 가정에서 우리 아빠 마음에 빛이 나야 되겠다. 내가 학교에서 우리 쌤들에게 목사님의 마음에 빛이 나야 되겠다. 아, 내가 교회에서는 목사님 마음에 빛이 나야 되겠다. 이렇게 맘먹고 움직이면 빛이 나잖아요. 그러면 오늘 이제 컴퓨터 학교에서는 수업을 했는데 수업을 쭉 해보니까 잘 따라오는 사람이 있고 관심 없는 사람이 있대. 그래가지고 잘 따라오는 사람은 수업을 하고 안 따라오는 사람은 다른 걸 시키겠다고 아까 얘기를 하더라고요. 들었는데 해보면요, 그 수업도 잘 따라오는 사람이 있어요. 잘 따라오는 사람한테는요, 더 좋은 걸 주고 싶은 거예요. 더 많이 가르쳐주고 싶은 건데 관심 없는데 그걸 가르치려고 그러면 고문하는 거니까. 마찬가지야. 영적인 일은 여러분 여기서 못 따라오면 안 됩니다. 잘 따라붙어가지고 우리 이 의복 중에서 여러 가지 의복을 얘기했는데 목사님 지금 가르쳐주는 거, 나는 이 사람이 제일 빛나는 사람이야. 하나님 말씀을 하나라도 붙잡고 순종하는 사람이 제일 빛나는 사람이야. 할렐루야. 제발 제발 제발. 아까 애들 데리고 교회 의자 여기 다 뺐잖아요. 제일 망가진 거, 제일 다 뜯어진 거 뺐거든요. 빼서 부셨는데 순식간에 몇 분 안 돼가지고 다 부셔버리더라고요. 교회 의자를. 애들이 쌓인 게 많, 쌓인 게 많은가 봐. 망치로 두드려 패는데 안 패도 되는 나무를 그렇게 막 두드려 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의자를 싹 해체시켜가지고요. 제가 전기톱 갖다가 싹 잘라놨습니다. 싹 잘라가지고 싸놨는데 저거는 이제 불 때는 도구인 거죠. 왜냐면 망가져가지고 못 쓰게 생겼으니까. 교회도 물건이 쓸 물건이 있고 버릴 물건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도 하나님이 쓸 사람들을 골라내는데 오늘 이 판결융패에 빛나는 보석을 하나님이 원하고 계세요. 여러분의 이름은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렇게 큰 보석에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쓰는데 이 판결융패에 이름이 쓰여진 사람이 만약에 어둡다고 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입니까? 이것도 수요일날 시간이 될 때 자세히, 수요일이나 금요일 두 일은 조금 자세히 설명해주고 평일에는 어쩔 수 없이 딱 시간 되면 기도로 돌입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덟 시에 또 성경 공부를 하기 때문에 어, 지금 딱 끝났어요. 목사님 더 설명하고 싶은 얘기가 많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 성령님이 여러분을 깨닫게 해줄 겁니다. 핵심은 핵심은 한마디로 하세요. 빛나는 사람이 되자. 어디 가든, 다시 어디 가든, 따라가세요. 어디 가든, 다시 가정이든 학교든 회사든 교회든 빛나는 사람이 되자. 반짝반짝 빛날지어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판결융패 빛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지혜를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말씀 붙잡고 특별히 내일 제주도 전도여행팀을 위해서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교회와 학교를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지금 성령의 진행하시는 부산에 있는 전광훈 목사님과 성도님들을 위하여 다같이 주여 삼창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